자, 원앙대 양귀마요. 상대분 이런 분이요. 아, 승률 좋습니다. 자, 빠른 진마, 빠른 면포요. 차기를 여는 게 선수겠죠. 맞아요. 양차기를 열고 우리 그 초에 이제 권리가 좀 강합니다. 조를 올려서, 아, 차가 자 올라섰다는 거는 그 상태는 맛을 좀 아끼자, 그런 그 마인드. 그 제가 이 초니까요, 좀 적극적으로. 자, 이거 한 수 때문에 이 고심이 좀 되면서, 자, 순간 그 여기 그 싸움 그 어찌 될까 이런 판단이 좀 쓸 거예요. 붙이고요. 잡았을 때, 자, 봅시다. 마가 그 잡죠. 그 조리 아니고 그 포가 그 잡게 되면 여기에 따른 변화를 좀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 약간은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자, 붙입니다. 자, 포가 잡아요. 마가 그 잡죠. 잡았을 때, 자, 포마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 누가, 아, 그 둡니다. 그 이 싸움 과연, 그 이 싸움이 과연 그 누가 득인가? 글쎄요. 가볼까? 자, 강력한 랩탄방에 이렇게 된 거 마가 잡겠죠? 그게 아닌가? 아, 허를 그 찔렀네? 허가 좀 찔리면서, 아, 당연히 포를 이렇게 잔다, 그런 술기를 좀 했는데, 야, 이거는 기세상 병을 잡아요. 조를 잡죠? 맞아요. 일단 그 여기까지. 글쎄, 그 일단은 그 제가 그 병 하나 득을 좀 봤죠. 지금 흐름은 일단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당장 포마타 안 할 것 같고요. 아, 맞아요. 자, 우리 차죠. 자, 우리 차가 그 나가서, 자, 공격하는 게 너무 싫다, 그런 뜻. 자, 아낌없이 상대차 한번 쫓아보고요. 그 예컨대 우리 면자리 온다. 자, 모든 초크의 아버지 트라이앵글 초크 걸립니다. 양차가 걸리면서, 자, 수가 나죠. 아, 그 둡니다. 이 패기 자신감 뭐야. 자, 이 수가 있는데, 아, 포를 이렇게 막으면 그만이다. 그런가? 가보겠습니다. 자, 모든 초크의 아버지 트라이앵글 초크 시도했을 때, 이거는 포를 이렇게 반다, 그런 뜻이 강한데요. 아, 고심하는 거 보니까, 자, 이 수를 관가했을까? 자, 면포를 넘고요. 그 사이좋게 차를 잡고요. 그 다시 한번 차를 건다. 그 여기까지 이제 보셔서. 그러면은, 자, 포 하나가 그 갇히는 꼴이고요. 자, 열면은 상이 뜨고요. 예. 아, 장군은, 자, 궁이죠. 자, 진궁이라 하죠. 자, 흔히들 삐뚤궁 많이 하는데 정확한 명칭이 진궁이죠. 자, 우진궁 형태 가서요.
예. 이렇게 된 거 상이 그 안 뜰 수 없네. 아, 그 내줍니다. 그 이거는 가야지. 그 차 하나 그 내주고, 아, 그 이분 봐요. 그 승부 이제 보자. 예, 그 장군 치겠죠. 아, 그 일단 그 화끈합니다. 그 저 같으면 아마 그 병인데요. 병 한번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 막아떠요. 그 막아두고 그 다음에 그 이 정도 볼 수 있죠. 주 우리 포죠. 포를 일단 활용을 좀 할 때라는 이제 보는데, 그 삼선이에요. 자, 넘고 그 장군이 없고요. 삼선 이렇게 갔다는 거는, 자, 우리 포가 삼선 갔다는 거는, 아, 장군을 보고 있군요. 그 다음 수가 장군이 있네. 예. 그 장군인데, 그 저는 말입니다. 그 대처하는 변화를 좀 보고 있는데, 그 아마도, 아, 수순이 참 중요합니다. 그 보세요. 그 나중에 결국에 장군에, 자, 우리 궁이 중앙인데, 자, 묘하게 길로틴 초크에 우리 차가 그 잡힌다. 그런 변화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은 자, 무조건 장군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 장군 후에 그 대차예요. 대차가 있고요. 자, 포장군 예상하는데 돌려서 여기 중앙 포장군은 한 번 더 돌리면은 그렇겠죠? 그래서 자신감 있게 대차합니다. 왜? 상대차는 이제 하나니까. 자, 가진 자의 횡포죠. 그렇죠? 자, 중앙이고요. 자, 면자리 가서, 자, 맞지 않습니까? 자, 우리 차가 여기 있으면은 넘어 장군에, 자, 길로틴 초크 제대로 걸리죠? 지금은 대차를 안 하기 위해서 일선인데 그 상바샤 그 안 할 수가 없죠. 예, 지금 그 예민한 순간이죠. 그 좀 그 민감해요. 일단 그 두 가지죠. 장군을 한번 칠 것인가? 그 그냥 뭐 곱게 그 인정하고 그 대차인지 할 것인가? 그럼 그 천궁자리고요. 그렇죠? 그 결국에는 대차를 그 안 할 수 없고요. 자, 이것은 일단 자, 우리 조를 이렇게 거는 형태고, 자, 상을 이렇게 한번 잡을까? 이런 판단이 좀 쓰고요. 아, 이게 좀 그 무리수 같기도 해요. 잡았을 때 하기포하고요. 자, 이 고심이 좀 되는 순간입니다. 그 일단 그 제가 그 많이 우세한 게 맞는데, 자, 모양적으로, 자, 궁성이 이렇게 모양이 그 아름답지 않네.
아, 상이 뜨죠. 자, 분명 상이 뜨고 양득하는 맛이 좀 생겼는데, 야, 이 날카로운 엘보 공격이 뭐야. 자, 엘보 공격은 예상을 못 해봤는데 그러네. 일단 기본적으로 면포고요. 예. 자, 우리 차가 걸렸습니다. 잘 봐야죠. 상대 그 면자리 그 위협을 그 살포시 한번 줘볼까요? 그 사만 이렇게 올리면 그만일까? 자, 그럴 바에 자, 우리 5성 가서 그 힘을 좀 보태보겠습니다. 아, 그 잡네요. 자, 보세요. 그 잡는 순간에 어찌 됩니까? 그 잡는 순간에 자, 풀 파워 엘보 한 방에 켜온다. 잘 거둬야죠. 그러면 그 여기 폰은요? 그 폰은 살려야겠지. 왜? 우리 폰은 소중하니까. 자, 조를 이렇게 한번 모아서 그 사가 잡혔네. 아, 이런? 그 사는 어떻게 해요? 자, 운명입니다. 잡으면은 그 내드려야죠. 아, 사까지 못 봤는데, 자, 사가 잡히면 운명입니다. 그러네. 자, 사는 안녕. 자, 안정감 있게. 자, 궁이 중앙 가서요. 자, 상을 살리고 그 둘 것인가. 자, 비록 사 하나 그 내주긴 했는데, 일단 그 모양적으로 그 안정감이 좀 있어 보이죠? 맞아요. 자, 상을 이렇게 살리는 선택. 자, 이게 살린다고 살려질까? 자, 상이 뜬다. 그리고 우리 차가 상대 상을 이렇게 걸었을 때 가보죠. 자, 일단 그 기본적으로 상이 갈 자리가 없고요. 자리가 없습니다. 자, 우리 상을 이렇게 자극을 주자니 그 중앙에 고동마가 잡히죠. 자, 이수 어렵고. 자, 상을 이렇게 자극 주기 위해서 그 포가 있는데 그 역으로 그 포가 또 걸려요. 상이 뜨고 그 역으로 포가 이제 걸렸을 때, 예. 자, 이수 아끼지 말죠. 자, 역으로 포를 걸고, 자, 포가 소중했을 때 어딘가 갔을 때, 그렇죠. 자, 포가 소중하지. 살렸을 때 이거는 자, 사에 대한 복수입니다. 자, 분노의 나이트 한 방에 자, 조를 거는 판단. 일단 이 판단이 그 좋은 수로 보이긴 합니다. 자, 지금 그 여기 그 졸인데요. 자, 졸을 이렇게 올렸다는 거는, 그 졸은요? 그 졸이 공짜인데? 뭐, 지든 이기든 잡겠죠. 그렇죠? 자, 이 수를 이제 본 거죠. 자, 절묘하게 마가 걸리면서, 어?
이런 우리 상을 그 자극 줄 텐데? 그러네? 아, 상이 그 자극 받았네? 아, 이런? 그 어떡하지? 그 여기까지 이제 봐야지. 그 여기까지 보면서 그 뭐를요? 자, 상대포를 자극 주면은 상대포가 어디 갈까? 자, 포가 갈 자리가 없습니다. 마가 상을 잡자니 바로 잡히고, 그 여기 마가 서포트를 하자니 여기는 포가 있어. 그 여기는 그 졸이 가겠죠?
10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자, 이 수가 딱 보이지 않습니까? 자, 말을 자극 주면은, 아, 자, 엘보 공격은 생각을, 그 엘보 공격까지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 당연히 엘보 공격이 그 나오겠죠? 아, 이거 어떻게 한다? 자, 면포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 운명입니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맞아요? 그 일단 그 면포는 안녕. 아, 뭐 잡아야죠. 그 예컨대 그 안 잡고요. 그 기교 이제 부린다. 같이 포를 건다. 자, 풀 파워 엘보 한 방에 차가 잡히면서, 자, 그룹 낀다. 자, 포, 그렇죠. 지금 야, 이거 그 마냥 그 쉽지가 않네. 아, 우리 차가 이 어딘가 잘 그 가야 되는데, 이 어딘가 가야 되는데, 그 잘못하다가 그 차가 잡혀요. 글쎄, 그 여기가 그 맞는 자리가 될까? 그 당장 마가 그 잡히니까요. 그 장군 나오죠? 장군이 있긴 한데 우리 그 안궁이 너무 싫은 거죠, 상대분은. 자, 공격의 흐름이 끊어지니까.
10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자, 고심하는 게 지금 여기입니다. 아, 여기 가서 그 장군의 수가 그 나지 않을까? 야, 여기 그 장군이 그 매우 그러네? 야, 그 이거를 봤다고? 야, 그 이수를 봤어. 자, 지금 그 우진군입니다. 아, 그 이수밖에 없어. 그 차를 계속 살리기 위해서 이거밖에 없는데. 자, 마장군은 뭐 어떻게 이제 할 수 없습니다. 그 다행스레 그 장군의 그 다시 한번 장군의 포가 그 잡히는 것 같은데, 그 묘하게 상바시아. 자, 장군까지 그 칠 겁니다, 아마. 그 당장 그 잡히니까. 그렇죠. 그 다음이 그 뭐가 있을까? 자, 아쉽게도 그 마장군이 성립이 그 안 되면서, 자, 엘보 공격이 살아 있습니다. 그 마가 뜨면서 포가 있고요. 그 설마 이렇게 그 둘까? 뭐 둘 수도 있죠. 마가 뜨면서 그 다만수가 아니, 뭐죠? 아, 교환하자. 그 지금 와서 교환하기가 너무 싫죠? 자, 마나 잡자가 그 보이고요. 그 무엇보다 자, 일단 이수 아끼지 말죠. 자, 스피닝키 한 방에 자, 받아줄 것이고. 왜? 그 면포는 그 소중하니까. 야, 설마 잡을까요? 잡고 둘까요? 아니, 어이, 그렇다. 아, 그 잡는다 이런 그 계산을 왜 못했을까? 아, 나 이거. 야, 그 무조건 선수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아, 차를 하나 그 내줘야겠어요. 아, 그 지금은 그렇지. 야, 이거 당했네. 이거 그러네. 아, 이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여기까지인데? 아니, 그 역전당했네? 야, 그 이게 이 좋은 장기가 그 역전당했네? 아, 자, 포를 거는 게, 포를 이렇게 거는 게, 그 만약에 그 지면요, 제가 자, 패착수가 되는 것 같죠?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를 그 지게 생겼다. 야, 이 좋은 장기를
10초 남았습니다.
그 한번 올려보죠. 그 지겠는데요? 아, 너무 방심했네. 야, 기세가 그 이분 봐, 그 기세가 하늘을 그 찌르고 있잖아. 아, 상을 이렇게 살려야 되는데 그 여기는 아, 좀 불편한 자리인데 여기는 아, 글쎄요. 그래도 갔어야 했을까?
10초 남았습니다.
그 지금 그 다른 거 아니고 그 마장군을 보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자, 마대 교환 통해서 그 승부 이제 보자. 아, 그 잘 두신다 역시. 자, 잡아주면 크게 낙이 없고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런 그 여긴데 그 중요한 게 여기 포죠. 자, 포다리가 그 끊어지니까. 아, 그래요? 그 저는 대한장기협회 이창원프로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타이슨 장기와 더불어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야, 그 밀고 그 한 번 더 그 밀면은 곤란하죠. 그 일단은 자, 상과 사의 교환을 좀 보고 있고, 아, 이거는 그 맞죠? 그 잡을 템 잡아라. 그런 그 마인드. 그리고 자, 우리 상이 그 여기 가는 게 너무 싫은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아, 그 일단은 예. 아, 장군을 그 예상했습니까? 아니, 그 상이 어디 가야 돼? 여기밖에 없네? 낙이 없잖아.
그래도 상을 걸죠? 아, 그 장군. 장군, 다음 곤란하지? 그러네. 야, 맞아요. 아마도 포다리 한번 끊어놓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좀 서면서. 그렇죠. 포다리 끊어놓고 싶죠. 야, 그 중앙에 병 하나 때문에 그 활용이 안 되네.
10초 남았습니다.
우리 그 상이 그 활용이 좀 안 되고 있죠. 그 다음 수가 그 중앙인데, 그 고심이 좀 될 거예요. 이거 한 수 때문에. 자, 가보자. 그 믿을 수 있는 게 이거 한 수밖에 없네요. 예, 그렇게요. 아, 아주 그 안정감 있게 두신다. 야, 그런가? 그 약간은 그 기교 부리면요. 지금 그 기교를 좀 부리면은, 자, 이거지?
10초 남았습니다.
예. 자, 회심에 스피닝 키 한 방에, 그 상은요? 그 마가 잡히면서 그 역전입니다. 그러면은 그 살을 이렇게 살려야겠지? 맞아요? 자, 이어지는 스피닝 키 한 방에 마가 피하면은, 자, 포한테 병이 잡히면서, 맞아요? 그 잡으면은, 아, 그 잡아봐야 그 낙이 없네요? 그 마가 뜨잖아. 마가 뜨면서 그 낙이 없네? 아, 그 여기까지인가? 아, 이거 무지하게 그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네?
10초 남았습니다.
아, 나 이거 참. 자, 기교 부려봤는데 그 통하지 않으면서,
10초 남았습니다.
야, 그렇게 둔다고요? 아, 잘 뒀다. 지금 와서 교환을 피하자니? 그 맞죠? 그 여긴데요. 그 다음에 막아. 그 여기 가는 순간에 우리 상이 갈 자리가 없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한 수로 좀 기운 것 같죠? 야, 그 장기가 그 재미가 좀 있었는데, 그 지금은 그 탭을 그 쳐야겠죠. 아, 축하합니다. 상대분. 수고했어요. 자, 재밌게 잘 뒀습니다.